십이월 달에도 기도해드려야지. 예수의 이름으로 십이월 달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축복의 달, 동행하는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주시고 자녀들 자손들도 하나님이 양육하여 주옵시고 사방의 평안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박 권사님 빵을 가지고 왔습니다. 축복합니다.
꼬리, 꼬리. 내가 쫓아왔어. 봤어, 봤어.
어? 이렇게라도 운동을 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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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사는 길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운동 화이팅! 축복합니다.
아침마다 운동하는 게 제일 재밌어. 이렇게라도 운동을 해야지 사는 거거든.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우와.
아주 부드럽지?
네.
자연스럽게 이제 하잖아.
네.
아, 뭐든지 꾸준해야 돼.
근력이 이제 많이 붙으시나 봅니다. 아침 운동.
교회를 안 가도 상관이 없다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니 이거 얼마만이요? 그것도 십이월 첫날. 아, 그 목사 동생이 축복기도해야지.
아유, 고맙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십이월 달 축복합니다. 청소년 건강도 주시고 자녀들 자손들도 책임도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님이 이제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말을 하고 가지고.